자기 왔어?
음. <laughs> 뭐야 또?
요거는 휠 커버.
휠 커버구나.
휠 커버를 오늘은 내가 소개를 한번 할 거야.
음.
테슬라 출고하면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튜닝 중에 하나가 휠 커버야.
그치.
왜냐면 긁히잖아. 또 전에 타던 차랑 지금 이제 새로 나온 주니퍼랑 또 익숙치가 않으니까 휠 긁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다고.
맞아, 맞아. 음. 맞아. 그것도 그렇고 오빠, 우리 처음에 기본 휠 커버 타다가 긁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거 생각만 하면 속상해.
그러니까 막 짜증나가지고. 아니 나는 조금 기다렸다가 그거 딱 하려고 했는데 마침 딱 그날 장착하려고 하는 날 긁혀버린 거야, 그게.
그니까, 에이.
아, 막 짜증나가지고.
그래도 뭐 커버로 가렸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순정 휠 커버는 그 림까지 가려지지가 않아.
음. 맞아.
근데 얘는 림까지 다 가려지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오늘 준비한 휠 커버는 4가지야.
음,
19인치에서 2가지, 20인치에서 2가지, 총 4가지.
음. 아, 음, <laughs> 음,
4가지인데, 효과야, 아빠 이거 좀 리뷰해야 되는데 같이 리뷰할 거야 이거? 같이 리뷰하자. 일로 와.
음,
딱 거기 앉아. 여기 앉아. 요건데 내가 한번 꺼내볼게.
음,
자, 얘 같은 경우는 19인치의 블랙.
음,
현재 내가 착용하고 있는 그 커버이기도 하지.
우리가 하고 있는 거.
그렇지. 짜자잔. 이렇게 매트 블랙 스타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음, 음.
어때?
제일 기본적이기도 한데 깔끔하고 광도 안 나고 해서 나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얘는 이제 매트 블랙이라 해서 무광 블랙인 거야.
음,
그래서 뒷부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낄 수 있는 그 고리도 있고, 그리고 얘를 구매하잖아.
음, 음, 어,
그러면 이쪽 림 끝에 가장자리에 붙일 수 있는 그 폼 테이프도 같이 줘.
음, 음.
왜냐면 장착하면서 휠에 기스나지 말라고.
아,
그 폼 테이프도 같이 주기 때문에 좋지.
그렇게 해서 같이 붙이면 되구나.
그치. 얘 같은 경우는 보통 스텔스 그레이나 아니면 저 다이아몬드 블랙 이런 데 좀 잘 어울리는 컬러기도 하지, 블랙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고급스럽잖아 이게.
음,
이렇게 19인치 매트 블랙 이 버전이 있고, 자, 다음은 요거야, 요거.
음, 음,
짜자잔.
실버 컬러구나.
얘 같은 경우는 이제 19인치 실버.
음,
얘도 마찬가지로 이 림까지 다 보호되는 제품이고, 그리고 이 실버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밝은 차량 있잖아, 화이트.
음, 맞아.
화이트에 좀 잘 어울리지 이게.
화이트 하니까 예쁘더라.
화이트에 하면 이쁘고, 얘가 그리고 또 장점이 뭐냐면 20인치 휠 있잖아.
음, 음, 어, 어.
20인치 휠 디자인이랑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그래.
근데 나는 20인치 휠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전비랑 이 승차감을 포기 못해서 19인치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어.
맞아, 맞아.
그럴 때 장착하기 아주 좋은 아이템인 거지 이게.
그니까.
그래서 19인치인데 20인치의 휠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
음, 그치.
요건 이쁜 거지.
어, 맞아, 맞아.
야,
20인치랑 사이즈 비교도 한번 해보자.
그래. 요거는 이제 19인치 실버였고, 다음은 이제 20인치 블랙.
음, 음,
내가 딱 그냥 무난한 거 있지. 딱 무난한 것만 가져왔어.
음,
이상한 거 있지?
음,
그런 거 안 가져왔어. 이쁜 것만 딱 사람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고. 얘는 마찬가지로 20인치 블랙인데 똑같이 생겼잖아, 디자인이.
음. 그니까.
차이점이 뭐냐?
음.
여기 보면은 요게 있냐 없냐 차이야. 요거
아, 어, 어.
요런 거 있지? 요 도끼 같은 거.
어, 디자인이.
얘가 있냐 없냐 차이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19인치 휠 그 디자인을 그대로 가리려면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어, 19인치 휠이.
음, 음,
그래서 여기는 20인치처럼 표현을 하되 얘는 안쪽에서는 안 보이게끔 그냥 음영 처리처럼 보이게 하려고 요걸 해놓은 거지.
음, 음. 아, 그렇구나. 우리 차에 끼웠을 때는 그 부분은 난 몰랐네.
그지?
어,
그래서 얘가 19인치인지 20인치인지 잘 몰라. 해놓으면. 응?
어, 그치.
가까이 가서 봐야 알지. 얘는 20인치, 얘는 19인치인데 사이즈 보면 사이즈도 그렇게 차이 안 나.
음, 음, 음.
이렇게 봐봐.
어, 그러네. 나 엄청 차이 날 줄 알았는데, 어, 많은 차이 나진 않네.
봐봐, 이렇게. 그지?
음, 음.
이런 식이야. 그래서 크기도 그렇게 어떻게 보면 차이는 많이 안 나.
그러네. 난 되게 차이 많이 나는 줄 알았어.
아니야, 1인치 차이라서
오, 그렇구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 사실.
음,
두 대 같이 나란히 세워놔야지 티가 나지.
맞아, 맞아. 두 대가.
잘 티 안 나. 이렇게 해서 19인치 블랙, 20인치 블랙, 19인치 실버 했으면 다음 뭐야?
음. 20인치 실버.
그치, 정답. 다음은 이렇게 20인치 실버 버전이다.
예쁘다, 이것도.
그지? 이렇게 19인치랑 비교를 하면 똑같이 생겼잖아 그냥.
음, 음. 어, 그러네. 사이즈도 잘 모르겠다.
그거 잘 몰라.
조금,
이렇게 보면은 똑같잖아, 그지?
음, 음,
그리고 휠을 끼잖아. 어차피 이 부분이 이게 이제 휠 살이야, 살.
음,
살인데 요 안쪽은 이제 끼우기 때문에 여기 어두워져.
음, 음,
그렇기 때문에 19인치가 여기를 어둡게 이제 표현을 한 거야, 일부러.
음.
뭔 말인지 알지?
아, 어, 그렇구나. 막상 끼우면은 저 살 모양밖에 안 보이겠네.
그치. 살이 이제 이 은색이니까 또 두드러져 보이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나는 스텔스 그레이나 뭐 다른 색상 했더라도, 아, 난 그래도 20인치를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
음,
그럴 때 이런 거 19인치 실버 해도 되는 거야. 꼭 굳이 흰색만 하라는 게 아니고 흰색에 좀 잘 어울린다 뿐이지 스텔스 그레이나 뭐 그런 것도 다시 20인치 롱 레인지를 하면은 선택할 수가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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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RWD에서는 20인치가 선택이 안 돼.
음,
그래서 아, 난 그래도 20인치 휠을 하고 싶은데 했던 사람들은 이런 휠 커버를 장착하면은 20인치 같은 이런 느낌도 주고 감성 마력이 올라가는 거야.
음, 느낌을 주지. 음, 음.
뭔 말인지 알지?
어, 어.
얘 같은 경우 이렇게 19인치, 20인치니까 이렇게 네 가지야, 네 가지.
음, 음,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이 있어. 그래서 19인치에서 실버, 그리고 20인치에서 실버, 그리고 19인치에서 matte black, 20인치에서 matte black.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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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네 가지를 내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무난한, 제일 튀지도 않고 제일 무난한 기본 휠 디자인으로 가져온 거야.
음, 음, 음,
제일 판매량도 많기도 해, 사실 이게.
음,
그래서 요 네 가지를 가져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알리익스프레스 8월 프로모션 취향대전 최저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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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얼마 안 남았어.
맞아. 며칠 안 남았어.
며칠 안 남았어. 이거 이제 끝이야.
수요일까지야.
쿠폰도 지금 몇 대도 안 남았어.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을 때 빨리 그냥, 아, 이거 영상 끝까지 보지 말라니까.
맞아, 맞아.
일단 결제부터 하고 봐. 어?
그러니까 이 쿠폰 소진됐다는 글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가 계속 요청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와, 홈쇼핑인 줄 알았어. 올리자마자 바로 매진.
<laughs>
와, 나 쇼호스트 하면 겁나 잘할 것 같은데? 야, 설명 기깔나게 하잖아.
음,
응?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갖고 왔으니까 여러분 시간이 많이 없어요.
음,
서둘러야 돼 지금. 응? 빨리 결제하시고 그 다음에 영상 시청은 나중에 하라고요.
음,
예? 이것도 최저가로 가져왔는데 원래 평소 같으면 이게 가격이 한 막 50달러 이렇게 해.
음,
지금 막 30달러쯤에 해주잖아 거진.
음. 그러니까 할인 많이 되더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거 빨리 사야 돼요 여러분.
맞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요거 구매할 수 있는 링크랑 할인 코드 내가 여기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다 남겨 놓을 테니까 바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음, 음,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 코드가 안 되는데요 이러신 분들이 있어.
어,
그거는 달러로 변경을 해야 돼.
음,
하나 원화로 하게 되면 쿠폰이 안 먹혀.
어, 어,
아, 막 쿠폰이 안 먹혀요 막 이런 사람이 있어.
음,
반드시 달러로 변경해서 하세요.
음,
그래야지 이거 쿠폰 코드가 먹히니까.
음,
그렇게 우물쭈물 하다가 지금 놓친 거야. 요번에는 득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 빨리 이거 달러로 변경해서 쿠폰 코드 먹이고 바로 구매.
음,
그리고 난 뭐 막 여러 가지 살려고 한다. 그게 안 돼. 하나당 하나씩밖에 안 되니까 하나 결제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결제를 해야 돼.
음, 음, 음,
난 20인치인데 내 친구는 19인치야. 내 친구 거에 선물하고 싶어. 두 개 담아가지고 쿠폰 코드 입력이 안 돼요.
하나씩.
그치. 요거 하나당 하나씩이니까 그렇게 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음, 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알리익스프레스 8월 프로모션인 취향대전 최저가 이벤트로 해서 모델 Y 주니퍼 용품 공동구매로 가져와 봤는데요 여러분.
이제 아쉽지만 기간이 이제 며칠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남은 할인 코드 잔여 수량도 많지 않으니까 요번 기회에 꼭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은 테슬라에서 출고하면 가장 많이 하시는 튜닝 중에 하나인 휠커버 4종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 아직 출고하시기 전이신 분들이나 출고 예정이신 분들, 출고하신 분들도 휠커버부터 당장 바꾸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휠 한번 기스나잖아. 아니 비싸. 또 복원도 해야 돼, 도색도 해야 돼, 휠 밸런스도 맞춰야 돼. 너무 비싸니까 그냥 바로 이거 그냥 갖다 끼면 되잖아. 보호도 되고. 얘가 깨지는 거지 휠은 멀쩡하다고.
맞아, 맞아. 그리고 휠이 제일 기스가 많이 나잖아.
맞아. 처음 주니퍼를 접하시는 분들은 이 폭 감각 있지, 회전 반경, 이거를 잘 인지를 못해. 나도 그래서 긁힌 거고, 나도 운전 많이 했는데 야, 이건 진짜 어렵더라고.
<laughs> 처음에.
지금 이제 적응이 됐지만, 근데 이 적응 기간 안에 휠 보호하려면 이거 빨리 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응? 몇 푼 아끼시려다가 이거 휠 긁히면 속상하니까 내 마음도 긁히고, 그러니까 이거 저희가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저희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저희 슈퍼테슬라 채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
테슬라는 원래 그렇게 타는 겁니다. 테슬라로 시작하는 라이프 생활, 슈퍼테슬라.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